하늬, 하늬, 우리 하늬, 우리 하늬도 아주 추운 겨울 잘 지내고 있어요. 으따, 아니 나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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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아니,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뽀뽀. 우리 하늬. 아, 이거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우리 하늬? 아, 이 자세 좀 봐. 자세 좀 봐. 아, 하늬야, 잘 잤어? 어, 야, 야! 막 들이대. 막 들이대, 우리 하늬. 해먹, 해먹, 해먹도 사용 잘하고. 이불을 지가 저 계집으로 끌고 들어갔다. 갖고 나왔다가, 아유, 이놈의 새끼. 우리 하늬 좀 봐요. 착한 하늬, 우리 하늬. 에휴, 이놈의 새끼. <laughs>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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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게 사냥개야, 애완견이야? 이게 사냥개야, 애완견이야? <laughs> 이런 사냥개 봤어요? 이런 사냥개 봤어요? <laughs> 너무 이쁘죠, 우리 하늬? 예? 얘 자세 좀 봐요. 자세 좀 봐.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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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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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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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들이대지 좀 마. 들이대지 좀 마. 우리 애들은 내가 지네 견사 들어오잖아요. 견사 들어오면 그렇게 좋아해. 자기네 견사에 내가 들어오면은 그렇게 좋아한다고. 위에 애들도 마찬가지야. 위에 애들도 내가 지네 견사 들어와서 같이 놀아주면 그렇게 좋아해요. 아마 동질감 같은 게 생기나 봐. 동질감 이런 게 생기나 봐. 자기랑 같이 같이 이렇게 해주면. 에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뽀뽀하고 뽀뽀하고. <laughs> 이게 뭐냐면 주인이 권위 의식을 가져버리면은 애들이 그걸 느끼잖아요. 근데 이렇게 같이 눈높이를 맞춰서 나도 너랑 똑같아 이렇게 하면은 엄청 좋아한다니까. 생긴 거 좀 봐요. 이거 생긴 거. 아유, 나도 너랑 똑같아. 나 특별하지 않아. 이런 거거든. 그러면은 애들이 엄청 좋아해. 에, 에, 하는 거 좀 봐. 하는 거 좀 봐. 아유, 우리 하늬. <laughs> 이쁜 놈의 새끼. 이쁜 놈의 새끼. 아, 기가 막혀. 이 자세 봐. 보스 봐. 포즈 봐. 음, 우리 하늬 최고, 최고, 최고. 이거 봐. 기다리는 거 봐요. 아유, 이게 뭐냐면 느끼잖아, 애들이. 그죠? 정을 느끼잖아. 정을 느끼잖아. 근데 이게 얘네들의 엄청난 그 힘이 되거든요. 이 코 좀 봐요, 코. 코. 야, 반들반들한 거 봐요, 코. 오, 우리 하늬 이쁘다. 하늬야. 잘생겼는데, 우리 하늬. 으? 잘생겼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하는 거 봐봐요, 하는 거 봐봐요. 어, 그죠? 만져달라고, 만져달라고. 어.
이게 뭐냐면, 하늬는 태어나가지고, 태어나가지고 무서운, 무서운 사람 밑에서 사냥개로 있다가, 원래 이렇게 본성은 이렇게 정이 많고 따뜻함이 있는데, 누가 얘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질 않았던 거지. 근데 그걸 처음으로 나한테 느낀 거죠, 얘가. 따뜻함을. 따뜻함을 느낀 거야. 첫눈에 알아본 거야, 얘가. 그러니까 나한테는 막 이런, 완전 애완견이야. <laughs> 나한테는요, 완전 애완견이에요, 얘. 사냥개가 아니라. <laughs> 아유, 기가 막혀요. 이 세상에 사람은 다 무서워해요, 얘는. 사람이란 사람은 다 무서워하고, 오로지 나한테만, 나한테만 이래. 예. 사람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 무서, 무섭게 느껴가지고, 사람만 보면 움츠러들거든, 얘가. 사람만 보면 움츠러들어요. 근데 나한테 이렇게 편하게 돼야지. 예. 예. 에휴, 이놈의 새끼. 우리 하늬. 아유. 추운 겨울 잘 지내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막아줬더니, 막아줬더니, 응. 아유, 이뻐. 음, 맞아요. 결, 하늬의 순간적인 선택이 견생역전. <laughs> 그니까요. 애들 보, 저걸 또 잡아먹으려고 마을에서 등치도 크고 근수도 많이 나가니까 잡아먹으려고 뒷집에서 붙들어 매놨다가 탈출을 해가지고 나한테 바로 앞집으로 와가지고, 예? <laughs> 진짜 드라마지, 쟤는. 영화지, 영화. 하늬가 얼마나 기구한 운명이에요. 봐요. 하늬 집 여기서 살고 있죠. 하늬를 여기다 매달아 놨었어. 진짜 복날 잡아먹으려고 마을 사람이 <laughs> 몇 명이 하늬를 농장에서 데리고 와서 여기다 묶어, 요, 요, 여기다, 여기다. 저기다가 목줄에서 묶어놓은 거야. <laughs> 하루 이틀만 지났으면은 잡아먹혔지? 저기, 저기. 하늬가 원래 살던 곳은요, 여기서 한, 저, 지금 산 있는 데쯤 그 농장에 살았거든.
거기 관리인이, 그 농장 관리인이 하늬를 이제 마을 사람들하고 잡아먹자고 하늬를 빼내와가지고 여기다 묶어놓은 거예요. 목줄 해가지고. 요 뒷집 사장님, 저 앞집 사장님, 우리 저 중간에 있는 소 사장님, 그리고 관리인 그 넷이서, 넷이서 잡아먹으려고 여기다 매달아 놨는데 하늬가 목뒤를 빼고 탈출을 한 거야. 목줄을 빼고 탈출을 해가지고 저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도망갔는데, 거기서 우리, 우리, 하필 우리 산책 코스야, 산책 코스. 거기서 태양이 구름이랑 나랑 산책하는데 제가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며칠 그러다가 얘가 다시 농장으로 온 거죠. 하늬가. 하늬가 다시, 그러니까 이제 그날 만나고 우리는 왔는데 지가 따라왔나 봐. 얘가 따라왔나 봐. 나는 따라왔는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나는 이제 애들 정리해놓고 슈퍼 갔다 오는데 얘가 아마 윗견사로 올라갔나 봐요. 윗견사로 올라가니까 화이트가, 우리 화이트가 얘 보고 반해가지고 그 탈출을 했어, 견사를. <laughs> 우리 화이트가 탈출을 해가지고 얘랑 룰루랄라 놀, 놀고 있는데 나한테 걸린 거야. <laughs> 깜짝 놀라서 나는 화이트가 왜 얘랑 놀고 있는. 그래서 얘를 데리고 올라간 게 아니고 화이트를 잡아왔는데, 저 마을 쪽에서 화이트를 잡아왔는데 얘가 따라왔어요. 따라와서 내가 대문을 닫았는데, 대문을 닫았는데 대문 앞에서 얘 표정이, 얘 표정이 너무 애절해서 내가 열어줬거든. 그래서 안 되겠다. 얘 내가 주인 찾아줘야 되겠다. 그때도 얘가 생리하고 있었어요. 임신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게 돼갖고 여기 온 거지. 이놈 새끼가. 바로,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로 말, 바로 조회, 저기가 죽음이었, 지옥이었으면 여긴 천국이라고. 예? 우리 하늬가 바로 저기가 지옥이었고, 저, 저 견사가. 여기가 지금 천국인 거예요. 바로, 요 뭐, 뭐, 한 삼십 미터밖에 안 돼. <laughs> 삼십 미터밖에 안 돼. 대단하죠, 우리 하늬? 대단하죠? 삼십 미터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 구름아, 빨리 와. 응. 자, 들어와. 아유, 참, 기구한 운명. 기구한 운명.